장갑이랑 모자를 안 산 거랑 똑같기 때문에 굳이 거기다가 천사백오십 골드를 낭비할 필요가 없어.
예, 전
사십오 렙, 사십오, 사십오 렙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아, 나는 안 가.
사십오 렙 이후부터는
나 사십오 렙 이후라도 돈 아까워서 안 가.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먹방 한번 찍겠습니다.
왜냐하면 가도 리스폰 시, 리스폰 시간만 늘어나가지고 안 좋아.
아, 근데 저거 저기 조합
근데 저기 조합이 구린데?
진짜 멸종위기인데?
저 조합, 저 조합, 저거 그럴
우리 이거 이번 판 지면 오늘 사이퍼즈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늘 이번 판 지면 여기서 똥냅시다.
가능성 있어. 저거 레키엠만 잘 들어가면 진짜 살살 녹게.
나 바로 레퀴엠 박으러 갈 건데 지금.
오케이, 따라간다.
나
난 안 간다.
Come on, 지키자.
극단적인 노신 노신 극공 템트리로 레퀴엠 박을 건데.
난 안 간다.
지키자.
나 필요하다면 지금 말하렴. 필요가 없어.
오케이, 내가, 내가, 내가 궁 쓴다.
스피치 왔어.
내가 궁 쓴다. 궁 썼다.
저기요, 너무 앞까지 가셨는데?
마리.
레퀴엠 쓸 필요가 없잖아 이러면. 저 레퀴엠 필요가 없는데 이거?
뭐야, 샬롯 왜?
야, <laughs> 너무, 너무 초반에 잘 돼가지고 레퀴엠 필요 없었어.
아, 정균 이번에 레이지 좀 상향된 거지?
땡. 땡 맞은 흑 없죠?
레이제스톰?
어.
어 맞아, 뜨는 높이.
아, 저거, 저거 맞으면 멍청한
뜨는 높이 올라갔어.
데미지는 상향 안 됐나?
거 아닙니까?
데미 사양 안 됐어. 뜨는 높이 올라갔어.
데미지 상향 안 됐고. 오케이.
클레어.
아, 클레어가 쐈지만 뭐다? 난 이미,
잘가. 오, 안 죽어 저게? 와, 야, 쟤 피 한, 한 이십 남았나봐, 씨.
아, 진짜 이거 또 아쉽네.
어! 이건 좀 아닌데?
난 이미 일설을 샀지. 그럴 줄 알고. 아니, 거기서 왜 이렇게 얻어맞고 계셨어요?
에바 죽어도 우리가 이득.
삼가라.
우리 일 번 저거 웨슬리가 혼자 잡던 거야?
각 나왔는데, 이거?
대단하다.
야, 이거 죽이자, 이 샬럿. 야,
안 돼, 안 돼.
<laughs> 땄어, 땄어.
나 정균이 살리러 가야 되는데?
살린다고? 이미 죽였는데?
나, 난 너가 먼저 맞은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그는 스스로 살아남을 능력이 충분해.
그런 말 하면 앞으로도 그게 백업을 안 가게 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그런 말 하면 안 돼.
샬럿.
아니, 로열가드로 막았잖아. 왜 딜이 왜 들어오는데?
야, 이쪽에 웨슬리 잡았다. 이 새끼들 다 깝치고 있어. 이게 바로 리사 궁이다. 응? 리사 궁 원래 후지긴, 후지긴 한데.
아니.
오늘은 좀 잘못하다.
아, 이번 판 개재밌네.
네?
<laughs>
아, 니 새끼야! 씨발 새끼야! 아니, 너 일부러 그랬지, 씨발놈. 아, 이거 진짜 너 씨발 새끼야. 야, 이 개 씨발 새끼야.
이걸 애실, 이걸 애실로 보내니 잡기를 걸어서 그대로 쳤다.
아니, 씨발, 저건 일부러 한 거야. 저, 아니, 내가 그 애초에 바라보고 있었거든? 저 씨발놈이?
와, 너 진짜 씨발 새끼다.
오케이, 잘 들어갔다. 오케이, 나이스 샷.
응. 아, 루시 안 죽어.
야, 정진 너 한 방에 터졌냐?
아, 두 명 나갔네.
어, 노션데 어떻게 못해.
클, 클레어 트릭스 나왔네.
아, 내가, 내가, 아, 아 내가 한, 천상에 한 번이라도 벌어줬으면 어떻게 살 수 있을 텐데. 근데 내가 씨발 너무 멀었다, 그거.
못 살걸? 노션데 어떻게 사냐.
정신이 노셔야?
아, 노저야?
어.
일천은 갈 줄 알았거든.
그래도 이십이라서 셔츠 산 줄 알았네.
정정합니다. 정정합니다. 노점에는 답도 없어요.
죽을 각 나오면 노쇼 가, 죽을 각 가, 나오면
천상링 안 찍는.
에바 나왔네.
셔츠 갈 거야. 그리고 방금 건 에바, 철저하게 에바잖아. 에바가 개새끼.
<laughs>
에바 개새끼 해봐. 야,
여기서 에바가
여기 에바 왔어요.
야, 너네 다 같이 김유찬 개새끼 해봐.
반박.
너네 다 같이 김유찬 개새끼 해봐.
어, 어, 실명 거론합시 맙시다. 아, 실명이란다.
아니면 김일홍 개새끼 해봐. 아니면 김성호 개새끼 해봐.
아니, 어, 아니 어차피 우리도 다 실명으로 하고 있는데 상관없지
셋, 셋 다 해봐.
뭐
않겠습니까? 저희도 전부 다 실명입니다.
어허.
실명, 여기 사이퍼즈 실명제입니다.
파운딩 중에 트릭시가 나가가 없어져가지고. 야, 상대 조합 좋아졌는데?
파인딩 없어지면 갑자기 뻘떡 쓰지 않냐? 캐릭터?
응, 상대 조합 좋아졌는데? 어떡하지 이거?
뭔 걱정이야. 일반, 일반이 다 거기서 거기지.
우리 지금까지 한 번도 못 이기지 않았니?
뭔 소리야? 우리 세 번인가 이겼어. 두 번인가 세 번 이겼어.
아, 오늘, 오늘 두 번인가 세 번 이겼나?
어, 우리, 우리 세 번씩
그래, 그래, 두 번인가
아, 아,
이겨.
이기고 두 번 진 거 아니야.
맞네, 맞네. 맞네. 근데 지는 게 너무 개탈탈 털려가지고 진 것밖에 기억이 안 나네.
우리 이길 때도 개탈탈 털었어, 근데.
<laughs> 그건 맞아.
안돼, 난 에바를 따라가서 힐을 넣어야 돼.
와.
아, 지를 여기다 박아놨네.
어, 시야만 보이면은 제, 시야만 보이면 제 죽을.
야, 이거 뭐야, 이게. 내가 지네? 뭐 해? 뭐야, 이거.
오, 에바가 살렸어. 나 핵 맞을 거였는데.
살려줘.
그거 안 돼.
오, 잠깐만. 살려줘! 날 살려, 날, 날.
어딨어?
아, 뭐야, 이거. 아우, 지뢰.
나도 살려줘. 힐 단절 임팩트로 한 번 더 임팩트.
<laughs> 진짜 더스트볼 진짜 개씹사기 스킨.
이게,
띄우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킨, 더스트볼.
어, 버스 왜 이렇게 세?
아, 이걸 나비년이.
아니, 센 것도 센 건데, 지금 경직에다가 장판이.
아, 뭐 에바가 어딨어. 이게 에바구나. 와, 아니 힐 삼백구십 진짜 너무하다. 이게 이게 임팩트가 적용 중이라는 게 난 더 끔찍한 소리야. 일로 뭉, 론으로 뭉치시면 힐 드립니다. 론으로 뭉치세요. 힐 받을 거면.
씨. 무슨 아이엠 그라운드 무슨 엄지 위에 붙어라야, 무슨?
아,
어휴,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아, 근데 저거 이걸 공이었구나. 아까 삼천삼백 떴는데? 이렇게.
아이, 내가.
그 사이 유지해 주시고요.
어, 뭐야.
<laughs>
Good.
뭐 레퀴엠으로 두 명 다 죽인 거야, 한번?
어, 뭐야, 너 내려 찍는 거 아니었어?
예. 연기할 때는 그냥 안 쓰는 게 좋잖아요.
아니, 난 다시 띄우는 줄 알았지, 당연히.
아, 그래? 띄울게? 어, 뭐야?
이쪽에 맞았습니다, 한 놈. 아, 탈론 안 죽었어?
빵이야. <laughs>
<laughs>
우와, 뚝배기.
아, 죽었다, 이거. 아, 핵이다.
왜 잡아, 이걸? 잡을 필요가 없는데.
Quadra kill. 제노 어디 갔어?
아니, 난 그런 거 욕심 안 나.
야, 나 왜 딜량이랑 피해량이랑 비슷하냐?
나 왜 아직도 노션이야?
<laughs>
삼십육 렙 노션은 에반데? 근데 일 됐으니까 봐드리겠습니다.
삼십육 렙
<laughs> 십일 킬 일 데스인데 봐주고 자시고가 있어?
어!
아, 에반님 아픈 척 오지게 하시네. 피 깎이는 게 안 보이던데. 아니, 이글이랑 에바 뭐하고 있냐고.
뭐야 이거?
<laughs> 이글이랑 에바 뭐하냐고. 왜 둘이 마주보고 춤추고 있냐고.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신나나 보다.
나 봤습니다. 방금 임무를 망각하고 기만행위하고 있었어. 내가 봤어.
와, 템페스트 지금 이천삼백이가 뜨는데? 센티넬? 어, 뭐야, 아니, 지뢰가 여기 왜 있냐고? 야, 여기 지뢰가 왜 있지? 내 위치 보이냐? 저기에 지뢰가 있어, 지금.
<laughs>
어, 나 대신 플렉스 사이클론 썼어. 미친놈. 오케이, 안 날아갔고요.
어, 뭐야, 이게 왜?
야, 너네 지금 위치 에바인 거 알죠?
오, 쉣! 집? 집, 집, 집! 어, 어, 이거 집 가는 각인데?
야, 죽어, 그냥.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그냥.
아니요, 살았어요.
살았어? 그럼 내가 먹어야지.
왜 내 잡기는 안 걸리냐? 내가 죽게 생겼구나. 안 죽네. 나 멀쩡하네.
딴 거 봐, 앞에 봐.
멀쩡하고요.
오케이.
와, 이거 데미지
어우, 나,
야, 이씨.
뭐야, 이거.
야, 나 번개 이겨줬어.
이백 들어간 것 같은데?
친절한 새끼. 알았다.
으아.
친절한 새끼.
끝까지 산다.
왠지 론이 죽는데, 이거? 초열 맞고 죽는 거 봤어. 아,
어, 백 원만 더 있으면 난 산다.
아, 나 저거 증리 먹어서 리스폰 시간 절반 돼가지고 개 짧구나. 이거 칸타 각인데, 이거? <clears throat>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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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뒤, 이글, 뒤, 이글, 뒤, 이글.
어, 죽었다. 아야, 잘못 샀어!
일로 유인해봐, 일로 유인해봐, 일로 유인해봐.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씨발, 여기 있어!
일로 유인하고 말고 이 이글 존나 빠르다고.
여기 보고 있었어.
<laughs>
샬럿 여기 보고 있었어, 씨발.
거지 같은 새끼들.
<laughs> 샬럿 죽었어.
뭐야, 샬롯 죽었어 근데?
아, 씨발, 아, 쟤 뭐야, 저 방해꾼 새끼.
아이고.
안정규 노셔츠였어. <laughs> 화염총 한 대 맞으니까 피 삼분의 일씩 나가. <laughs>
이거지, 노저츠의 폐해다 이거다.
삼, 야, 삼백육십오밖에 안 달았어. 오분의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분의 일 인정. 근데 화상 데미지까지 하면 사분의 일.
화염총에 화상딜 없거든요?
아, 없어?
어. 그거 바,
아, 그거
화염총이랑
그
바닥에 있어야.
정력폭발 없잖아.
바닥에 했을 때만이지, 그거. 형교가 개재밌어 했던 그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거?
시박
<laughs>
무슨,
시박하게 하려고 존나게 했는데.
저 위치 파악한다고, 씨. 야, 유인해봐, 일로. 내 레퀴엠 있어. 유인해봐, 애들.
애들 안 오는데?
유인해봐, 유인해봐.
유인 중. 오케이.
잡혀갔는데? 유인이 아니라 잡혀갔는데?
간다. 유인. 핫.
아, 이거 공지인데 이거 이러는 동안 다 털리는데.
어쩔 수 없다.
여기.
야, 일단 막아야겠다. 어, 뭐야. 야, 레퀴엠 한 방에 공지 세 마리 다 죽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죽었다.
여기. 다음. 아!
아, 나 죽었어.
여기 이글, 이글.
좋았다.
와, 이게 미친.
와, 이게 맞아? 이 엑셀이다 이거.
다음 나비.
그거 쓸 필요 없었음.
아, 그걸 그렇게 밀어내면 죽었네. 뭐지?
<laughs> 갈러 왔습니다.
와, <laughs> 미쳤다.
다 갈아버리러 왔습니다. 야, 나 이제, 나 이제 공 다 타가지고 그냥 셔츠를 사야 돼.
와, 안 죽었다. 남자라면 공 다 탔어도 셔츠는 안 사는 거지.
뭐 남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상남자 템들이.
상남자면 벗고 다니기? 아, 좋겠다.
그건 중국의 상남자들이 많이 하는 거지.
탈락하기 힘들다.
샬럿 개나 될 것 같은데?
나대고 있어.
따, 따, 이거 따, 따, 따. 둘밖에 없잖아.
그래? 오케이. 유후.
저기요, 날 봐줘야 되는데?
어, 어디 가지? 뭐야? 누구야?
<laughs> 야, 야, 샬럿 삼천오백 떴어. 오, 야, 위험하다, 이거.
아우, 무적.
아, 잠깐만, 이거 전멸이다.
아니, 아니, 노노노노노.
전멸각이다 이거.
전면 아니.
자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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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없잖아, 애들.
어디가, 어디가?
아유, 이그라 그건 아니야. 이그라 그건 아니야.
저 친구 어디감?
저 친구 저건 아닌데? 에라, 모르겠다. 핵. 그쪽, 그쪽, 그쪽.
어!
아이씨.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아니, 나 핵 안 맞을 줄 알고 솔직히 뒤로 가다 스페이스바 딱 쓰려고 돌았거든? 돌자마자 내 발 밑에 띵 하고 떨어지네, 미친. 왜 이렇게 목민이 안 갔는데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냐. 아, 그리고 왜 장갑을 안 써서 있는데?
아이, 미친, 씨.
아, 이거 전멸이다.
아, 와. 와, 이게 그냥 원틱에 죽어버리네. 빼, 빼, 빼.
이것이 일 셔츠의 폐지. 다 죽었다, 이거.
오, 잠시만. 한 번만 일어나게 해줘!
이글 뱀그로 개, 이글 뱀그로 발발거리다 지뢰밟고 죽었어.
오이씨.
하하, 안 되지.
어? 아이고.
절대 못 살지.
버텼는데, 그래도.
아, 아니, 크리티컬이 안 들어간다고?
너, 너 서포터 버프잖아요.
아, 맞다. 서포터 극혐이네. 아, 그래도 그렇지. 이자, 이모자면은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한 삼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 안 들어갈걸?
이 원거리에서
센티널한테.
그냥 빠지는 속도가 예술이잖아. 내 공치이냐? 아, 공치. 존나 빠르더라.
저 백 퍼센트 지뢰 있다, 쟤. 쟤 지뢰 믿고 저러는 거야. 백 퍼센트. 아, 아, 뭐야, 스페이스바 캔 됐어. 미친. 와, 스페, 스페이스바 캔 됐어.
사이퍼즈 했냐?
아예 발동이 안 됐어.
스위파즈. 아, 역시 로또가드.
아, 얘 발동해.
어, 아예 발동 자체가 안 됐어. 빨갛게 되고 그냥 캔, 그냥 빨갛게 되고 안 나왔어.
더블 지렉 제거.
야, 우리 클랜 어두운 커피 향기 도대체 누구야?
난 몰라.
나 이름 개멋있는데?
어, 거향?
아, 맞아.
어?
오, 아, 아, 저번에 후주 방송 보는데 재경
뭐야, 저 새끼.
응.
캐릭터 닉네임 정하고 있었거든? 로스트아크 사전 그 캐릭터 생성으로.
<laughs> 어,
그거 너 진짜 듣기만 해도 어떤 내용 나올지 알겠지? <laughs> 황혼과 어둠의 인도자.
모르겠는데?
세계 최후의 최후의 마룡.
어, 왜?
그런 것 중에 뭐 할까 하다가 갑자기 어둠의 대리인을 했다. 아, 이거 내가 뭐 하나 물어가지고 딱 빵빵빵 하면은 이거 개이득인데. 얘들아, 이거 받아, 이거 받아, 이거
야, 이
아니, 그걸 보고도 밟으면.
받아.
이글이 밟았잖아, 이글이.
핵. 공 하나 뺐고.
이게 내가 왜 잡혀?
아, 이거 망했다.
와, 이거 전멸이다.
빠지자. 빠지자. 안 되겠다.
야, 정균이랑 나랑 궁극기 세 개 맞았어.
야, 궁, 궁 걸린 건 정작 론 아니었냐?
맞아.
<laughs>
근데 나는 패시브가 있잖아.
정작 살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론, 론이 거- 궁극기 걸린 위치에 궁극기가 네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정작 론은 하나 맞고 살아 돌아가고 나랑 정균이는 두 개 맞고, 아, 세 개 맞고 죽었어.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이거 부활일 가능성 높은데?
저거 저렇게 온다고 해서 나이오비가 잡을 수가 없죠. 하지만 에바가 있다면?
야, 너 패시브 빠진 거야? 패시브 없으면 무조건 죽을 텐데?
아, 맞아.
죽어, 그래. 아니야, 하지만 내가 부활하니까 충분히 수호자를 막을 수 있어.
아, 호자는 안 죽어. 론이 죽, 론이 죽었다는 사실.
이거 뭐야 이거. 공중에서 지금 철거반 멈춰있는데.
흔한 사이퍼즈잖아.
하울 아니야?
와. 야, 정균 단절을 딱 썼거든?
어.
야, 어떻게 이 다섯 마리한테, 아, 니 네 마리였냐? 한테 크리가 일도 안 뜨냐?
아, 망했다, 이거. 와, 저걸 그냥 걸어 나간다고? 세상에. 빼라잉? 트로프 죽었다잉? 쟤 죽은 거 아니야? 망했는데, 이거?
하필 공지야?
아, 핵. 천구백밖에 안 나는데. 아, 물어줘야 되잖아 이러면.
죽었네, 결국.
초트를 쓸 텐데, 씨발, 진짜 리사 딜 일도 없어.
계속 끌려다녀, 우리가. 이거 좀 잡아야 돼, 우리가. 우리가 먼저 인식 걸어야지 계속 걸리니까. 안 되잖아.
우리 이글이 자꾸 이니시 걸리잖아.
나도 걸렸어.
방금 플리를
이글 똥냄새 나는데, 지금 플레이도 똥냄새 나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래, 그래, 아까, 아까 전에는 또 그게 뭐야. 이글 혼자 죽었지만 그 전에는 론이 먼저 걸렸지. 론 혼자 걸렸지.
근데 론이 걸렸는데 론은 살았어, 그때.
일로와, 일로와. 올라가, 올라가. 아, 그, 야, 그렇게 올라가면, 야, 야, 시야 다 보여주면서 올라가면 뭐하는 거냐.
왔다.
오, 야, 야, 다 걸렸어.
에바 나한테 있다.
마이오비 저한테 있어요.
땄어, 땄어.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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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에바 이쪽.
마이오비 이쪽.
아, 나. 진짜 이거는 답이 없어, 이거는.
개어이없다 이거 진짜. 아 진짜 이 개어이없어 이 새끼 진짜. 플레이 개역겨운 거 봐 에바 새끼.
새끼야.
아, 그래서.
아니, 나 왜 계속
파이어캔?
저 놔줘, 그냥. 버리고 저거는. 아니, 쟤 또 왜 죽냐? 너는? 비 맞고 죽었냐?
나 샬럿한테 죽어. 비 맞고 죽었어.
<laughs>
진짜 죽어.
아이 내가 비조지 말했지. 킬은 안 했어.
겹쳐, 아, 이거 겹쳐야 되는데, 이거. 또, 또 캔됐어, 로열가드. 진짜 개쓰레기 새끼.
로또 가드.
야, 야, 내가 보기에는 에바 분명 뒤에서 나오거든? 우리 번지시키려고.
그럼 이러고 이러고 떨어져 있으면 되지.
에바 어딨지?
Trooper 가야 된다, 이거. 빼, 지금 빼, trooper가.
여기 있네?
저기요?
됐어.
야 우리 본진 부서진다.
아, 그거 무시해. 그냥 trooper 따야 돼, 이거.
이걸, 아, 됐다. 애들 다 나한테 있다. 핵!
아, 이걸 리, 이걸 leash를 해줘? Trooper 맞았냐?
어 맞아.
응, 맞아.
그거 뭐예요?
존나 아파 이거.
체외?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아, 그거 뒤져야 되는데? 아, 안 됐다. 어, 뒤졌다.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어이가 없네.
뒤졌어요? 이글 간다, 이제 곧.
아, 이거, 아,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저기요? 이거 먹어야 되거든.
아 에바한테 자꾸 끌려다니고 있어요.
레캠 박아요, 그냥.
박을 건데 막타를 먹어야지, 이거를.
그 쓴 거야.
지금.
먹었다, 먹었다.
나 부활. 빠지 마요.
안 뺍니다.
슬 잡을 수 있죠?
오케이 이글 잡았고요. 이거 쭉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어차피 방법포라 우리 안 죽거든요.
올라가. 샬롯 역태우면은, 어, 다 있네.
오, 더 까야 되지 않을까?
야, 위치 다 나왔어. 알아서, 야, 그거 그냥 다 물고 놔주지 마라. 한 명도 놓지 마라.
초열.
안 죽잖아, 어차피.
아 번지 당한다.
핫! 아유, 내 슈아, 씨. 내 떡 슈아.
바로 갑니다. 번지 당했지만 바로 갈게요.
아, 뭐야?
이거 정균이 와줘야 되는데, 이거? 우리 딜 부족한데.
아니, 뭔데 계속.
뭐야, 나 렉 걸렸어. 씨, 뭐야.
빡치게 쓰리.
딜이 부족해도 힐이 있다면 어떨까? 어?
네? 실은 아무 상관없어, 지금.
아, 이거 죽지 않는다 이거지 그냥.
뭐야, 이건.
와, 쿨 봐.
아니, 레캠 찍는 거 아니었냐, 이거?
레퀴엠 쿨 봐봐.
레퀴엠을 내려 찍는데 그걸 잡아간다고? 맞으면서?
아? 뭘 잡아가요?
아니, 상대가 우리 레캠을 잡아.
그니까.
저거 에바 슈, 슈아 판정으로 내 레퀴엠, 내 레퀴엠 맞고서 나 잡았어.
크, 역시.
결국 이걸 이겼네.
예의를 지켜.